해머 좋아, 해머 좋아. 어, 뭐야, 잠깐, 얘 먹어보고 싶지만 해머가 좋아서 안 먹어 이 새끼야. 좋아. 헐, 개귀엽다. 튜브야. 헐,
안녕하세요. 저는 뚱돼지라서 뱃살이 튜브만큼 있습니다.
개좋아. 하, 커비 커여워. 커비 너무 커여워. 좋아요. 아, 공중에서 대시를 어떻게 쓰죠? 야, 이 새끼야, 너 때문에. 아! 없어졌잖아! 이런 개간! 어, 워터 얻었다. 오, 야, 워터 얻으니까 이런 능력이. 오!
하하, 푸푸푸푸.
워터 어택을 쓸 수 있다니 정말 감격이에요. 간지가 나그. 물을 주면, 야, 왜 죽어? 내가 물을 주고 있는데 이 새끼야. 욕해서 미안.
침 뱉기! 물에서 침 뱉기! 튀튀튀튀튀튀튀튀튀튀.
아니, 식물한테 물을 주고 있는데 뒤지고 있어요. 이거 못 먹나요?
아, 달릴까! 달릴까!
안 먹어지네요. 딴 데 갑시다. 안 먹어집니다. 어, 스톤? 아, 스톤. 아, 그렇죠. 이 스톤 어택, 이거는
안녕하세요.
메두사를 봤어요. 이 스톤은요, 예전에 그 뭐냐, 그때도 있었어요. 그 패미콤 시절에서도 스톤이 있어가지고 겁나 재밌게 이용했었었죠. 어, 뭐지? 오, 주먹으로도 변신해. 쩌는데요? 팔 톤! <laughs> 지려 팔 톤이야! 님들 무려 커비 몸무게가 팔 톤이에요. 다람쥐예요. 안녕하세요. 아하, 다람다람쥐. 잠깐만요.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들어가 볼게요. 어, 뭔가 있을 줄 알았어. 테헷. 야, 이게 마, 막아지네. 내려갈 수 있나? 와, 못 내려가게끔. 야, 스피어 못 먹게 이렇게 어린이들의 동심을 깨부시는 이런 게임입니다.
커비 슬라이딩! 아, 어택! 뒤질라고 soccer kick!
들어갑니다. 근육질 모양도 있어요.
어, 물에서는 스톤이 사용이 안 되네요. 말미잘 뒤져. 생긴 거 존나 말미잘 같이 생겨가지고. 좋습니다. 나가서 얘는 스톤으로 조져야 돼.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이 새끼야. 들어갑니다. 빨리 가야 돼. 먹을 수 있어. 안돼! 안돼! 뿌뿌. 소드 필요 없어. 아, 못 먹었어. 좋아, 여기 길이 있어요. 아야, 안돼. 하잉. 못 먹었죠. 안돼. 오지마 얘들아. 얘들아. 아, 아, 아프단 말이야. 아프다고 때리지 말란 말이야. 들어갑니다. 들어가라고 이씨. 말미잘 생긴 거 말미잘.
뿌뿌뿌뿌뿌 안녕하세요. 커빈데요.
얘는 뭐 아이, 아무런 능력이 없고요. 변신하는 재미가 있네 이게. 별 타고 가야지. 대헷. 들어갑니다. 뭐죠 이건? 조심히 가면 되나요? 아! 어, 파이어는 조심해야 돼요. 뭐야 얜? 아, 빔. 아, 미라클 빔! 오, 지려. 오! 오, 지려. 헐키. 어, 개지린다. 이럴수가. 럴수 럴수 럴. 그럼 밑에 거도 조져줄 수 있나요? 미라클 빔한테! 뒤져라! 오, 지려요. 얘였죠?
오, 지려 지려. 아, Miracle Beam! Miracle Beam attack! 좋아요. 풀피 얻었고요. 뭐야, 끝이야? 아, 두 개밖에 못 얻었는데? 어, 여긴 두 개밖에 못, 못 열었어요. 아, 그래요? 그럼 일단 삼 스테이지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리는데요, 미라클 빔. 일단 파라솔을 먹으면서 갑시다. 우산으로 조져! 우산 조직이. 오야, 스톤. 나 스톤 먹고 싶어. 그렇지, 스톤이 짜세지. 오야, 이걸로도 변할 수 있네? 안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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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구나. 여길걸. 빠사빠샤 뽀쇼 해야지 이게 없어지는구나. 팔 톤. 어, 이쪽으로 뭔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이, 뭐 별쯤이야. 샷! 비켜 임마! 내가 들어갈 거니까. 자, 위로 갑니다. 어, 위로 이쪽으로 갈, 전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별이 있는 게 좋네. 자, 자, 나, 나. 얘는 뭐죠? 아무것도 아닌가? 튀어, 튀어, 튀어. 나가! 오, 개커. 저도 먹을 수 있나?
이야,
못 먹네요 여러분들. 괜히 시도했습니다. 여러분들 폭탄은 못 먹습니다. 아무리 커비라 해도 폭탄은 못 먹어요. 어, 이거 먹을 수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오, 토네이도. 하하! 야, 개빨라! 야, 토네이도 쩔어! 홀롤롤롤롤롤롤. 아, 토네이도 개쩔어. 홀롤롤롤롤롤. 아, 근데 하이 점프, 하이 점프는 뭐야? 오, 간다, 하이 점프! 오, 지려. High jump. Spear 먹을 거야. 아, 두 번째예요 이거. 아, 첫 번째 또 못 먹었네. 자, 들어갑니다. 연속 가능해요? 아, 연속이 가능하구나. 어허. 난 하이 점프를 쓰겠다. 하이 점프로 널 박살내주지. 짜세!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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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이 새끼야! 상대도 안 되지. 아, 그냥 빔 안 먹어, 안 먹어. 하이 점프 최고야. 안 먹어, 안 먹어. 그냥 빔 질 맛없음. 뿅. 아, 몰라. 내 스타일은 아니야 빔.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아, 이거 빔으로. 하지만 일, 한 목숨 정도야 뭐 안 먹어도 되니까. 아, 빔 먹어야지 기어를 얻어요? 꼭 그렇게 안 하, 하지 않아도 표현은 어!
세 번째는 다르게 해야 되나봐요. 야, 일 번에 오르기 이제 쉽네요. 자, 사 스테이지 열렸습니다. 일단 스페어를 먹으면서 깨지 말고 천천히 깨보도록 합시다. 하하, 열려라 참깨. 좋았어. 어, 얘 폭탄 쓰는 애 아니야. 오, 좋아 좋아. 핫. 뭘 봐, 뭘 봐, 뭘 봐, 뭘 봐, 뭘 봐, 뭘 봐. 아. 오, 야, 볼링처럼 돌릴 수도 있어요, 님들. 하핫. 볼링 어택 스트라이크. 어머나, 나한테 오잖아. 얘 뭐야? 뭘 봐, 뭘 봐, 이 새끼야. 아, 나랑 똑같은 이 자식 내가 먹어주지. 새롭게 먹으면 된다는. 오, 그냥 바로 쏘기도 있네. 큰 폭탄도 던질 수 있어요? 어, 뭐야? 아, 그러면은 마사카 핫! 오, 이렇게 하는 거구만. 폭탄을 두고 오라고요? 그럴까? 핫! Good job! 폭탄을 두고 왔어. 아, 뭘 봐, 이씨.
들어갑니다. 안 보여. 어두워 너무. 저 몰 수 있나요? 좋아요. 촛불 커피가 되겠어. 아하, 테헤 테헤. 촛불 커피. 어머나. 무서워. 얘 슬립은 뭐야?
어이, 잠이나 자야지.
야, 안 움직여. 야, 슬립. 아, 아, 아. 뭐야 얘 이거. 자기만 하는 거야? 아, 아. 너무한데? 아, 체력 회복이에요? 슬립하면 채 채워져? 어, 채 좀 채워야 되겠다.
아, 코 자자. 존나 자야지.
야, 채 얼마 안 차는데? 겁나 안 차는데요? 채 채워진 거야? 핫. 좋았어. 두 번째 들어갑니다. 양초 들고 고고싱. 어, 양초 없어. 갖다 버려 이씨. 좋아, 난 빔을 택하겠다. 빔 어택, beam attack. 뭘 봐. Beam attack, beam attack, beam attack. 오, 초필살기! 초필살기! 워터 갤보로스. 이름도 참 겁나 막 지은 것 같아. 아, 침뱉기 시전? 가볍게 피해주고. 넌 맛있니? 아, 워터구나 이거. 워터 합니다. 오, 좋아요. 아하! 워터, 어, 헐. 헐키, 잠깐만. 아! 아! 워터 어디 가서? 워터 못 먹잖아. 아씨.
짜증나네. 어? 여기 있다. 아하, 있구만. 나이스 샷. 침 뱉어야지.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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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얼굴 태, 태, 태.
좋았어. Good job baby. 슈후! 들어갑니다. 야, 역시 제작자 센스. 룰룰룰루. 우후. 좋아. 아, 우리 청유녀님이 별풍선 백억 개로 팬클럽 가입 거하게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팬클럽 가입 아, 어, 어. 안돼 안돼, 먹어야 돼. 워터! 워터 짱! 워터 짱!
안돼, 별풍선 팬들 눈이 멀어가지고 워터짱을, 워터짱, 워터짱, 촉촉촉 맛있다.
고맙습니다.
나 어디 있게? 나 어디 있게? 출, 나 어디 있게? 안 보이지?
레인보우 대시님도 한 개 고맙습니다. 아, 투명 상태로 이쪽을 갈 수 있구나. 네, 여튼 그 무슨 무슨 누구였죠? 들어갑니다. 잠깐만요. 아, 우리 청유녀님 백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이아몬드 보석을 들고 들어갑니다. 워터 슬라이드!
뿌뿌뿌, 빨리 가야지. 뿌뿌뿌.
야, 대시 개빨라. 워터 개빨라. 아, 워터 짱 좋아. 워터 뭘 봐 이 새끼야. 워터로 뒤질라고. 뭘 봐, 뭘 봐, 뭘 봐, 뭘 봐. 야, 워터 짱 좋은데요? 오! 이거 Hydro Pump 아니야?
Hydro 펌프!
Hydro Pump인데? 물이 이길 거 같냐? 불이 이길 거 아니야? 물이, 물이 불도 세구만. 벌써 끝이야? 스피어 두 개는 어디다 갖다 바친 거임?
옆에 있었어요? 아, 보스 스테이지 왔습니다, 여러분들. 고고싱. 간다! 간다! 무지개 공격! 무지개 공격! 무지개 attack! Rainbow attack! Rainbow attack! 오, 아이스도 있어요. 오, 얼어! 깔 수 있어! 까버리지.
안녕하세요. 저는 커비인데요. 야!
아, 이 새끼가 운전 똑바로 안 해! 토네이도 먹어야지. 김연아의 지리는 악셀 스노우 마스터. 아, 소프트 아이스크림이야. 대헤 대헤 소프트 아이스크림 스노우 마스터 김연아 어택. 어, 지려! 이게 뭐야 이게? 하하, 강제 눈사람. 오, 초사이언. 어, 초사이언 지려. 이거 한 번밖에 못 쓰죠. 이 무기로 내가 너를 죽인다. 똥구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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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구멍.